진짜 오랜만에 방송 켭니다. 예, 오늘 두 시에 룰 브레이커스 이벤트. 직장생활 가운데서도 이건 포기할 수가 없다. 이런 이벤트 빠질 수 있습니까? 저희 또 카드깡 해야죠. 열여덟 장의 팩을 준비를 해뒀습니다. 열여덟 장. 레어 플레이어 팩도 있어요. 이것도 괜찮은 팩들 몇 개 있습니다. 요 레어 선수 플레이어 팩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한번 기대를 해봅시다. 자, 십오 초 뒤면은 드디어 드디어 룰 브레이커스의 비밀이 밝혀지게 됩니다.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갑시다. Let's go. 자, 과연 화면부터 화면부터 어떻게 뜰 것인가? 야, 이거 화면 안 나오는데? 야, 이것도 서버 터질 각입니다, 여러분. 야, 서버 터질 줄 알았다. 내 이럴 줄 알았어. 야, 케인, 더코, 나인골란, 덤프리, 카마라. 야, 카마라? 야, 라인, 라인업 괜찮은데? 케인 속도, 와, 미쳤다. 야, 케인 엔진 바르면 이거 끝납니다. 엔진 바르면 진짜 장난 아니네요. 와, 더코 미쳤다. 헌터 달아놓으면 진짜 미쳤겠다. 야, 라포르테 속도 보십시오. 또 터졌어.
Nope.
야, 야, 어질 밸런스도 높아. 와, 엔진 미쳤다. 와, 피니셔, 피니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미쳤어요. 아, 야, 풋빈 서버 터졌다. 룰 브레이커스 드디어 드디어 공개가 되었습니다. 라인업 엄청납니다. 룰 브레이커스 라인업: 케인, 라포르테, 더글라스 코스타, 메르텐스, 나인골란, 오캄포스, 마르코스 요렌테, 라브, 라짜리, 카마라, 덤프리스, 안드레까지. 자, 이번에 라인업 좋습니다. 바로 카드깡을 가야 되겠죠? 저는 오늘을 위해서 열여덟 개의 카드깡을 그러면 망설이지 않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갑시다. 자, 가자. 아, walkout 아니고요.
Nope.
아, 첫 팩 준망. 아이, walkout 아니고요.
Nope.
프리미엄 골드 선수팩 갈게요. 점점 좋은 팩을 까겠습니다. 점점 좋은 팩을. 어, 전광판 느낌 나죠?
Nope.
아니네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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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느낌 안 온다. 하나는 나와야지. 자, 프리미엄 골드 선수팩. 전광판 나오겠지. 어, walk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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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 골키퍼? 테어슈테겐! Let's go! Walkout! Oh yeah! Yes! 골키퍼 바로 바꿔버리고요. 아, 개꿀띠. 바로 골키퍼 떠버렸다. 바로 저희 팀 주전 골키퍼 게토다세. 아, 언트네 언트네. 아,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슈테겐. 좋아, 시작이 좋아. Walkout, 첫 번째 walkout 나왔습니다. 오케이. 아, 이런 쩌리팩 넘어가고요. 자, 프라임 호나 선수팩 갑시다. Walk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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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walkout! 또 walkout! 프랑스 뭐야? 프랑스 센터백 설마 바란? 아!
라파엘 바란! 이에이의 아들! 야! 심지어 저 바란 두 번째입니다. 아, 축하 감사합니다. 내 얼굴 말고. 아! 아! Nice, thank you. Hey Phil, thank you. 야, 이거 tradable이냐? Trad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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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트다. 오, tradable! 바란을 두 번 뽑았는데 둘 다 tradable이다. 큰켜 큰켜. 어디서 바란 냄새 안 나요? 코인 버는 냄새. 잃어버렸던 코인 다 복구해버리기. 벌써 이십팔만 코인. Let's get it. Let's get it. 아, 어, 너무 행복해. 바란 기운을 끌고 룰 브레이커스까지 Let's get it 갑시다. 야, 이것도 바란이 나오네. 자, 갑시다. 아이씨, 또 walkout인 줄 알았네. 아, 베일리 walkout은 아니고요. 오케이, 전광판 에콰르두, 어, 팔카오 맞나요? 자파타. 어, 자파타 갑시다. 어, 밀러. 음. 제발 망해? 아니, 저는 근데 지금 다 망해도 상관없어요. 바란이 떴기 때문에. 이미 이미 본전을 찾았기 때문에. 다만 룰 브레이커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워크아웃! 또 워크아웃! 또 워크아웃! 또 워크아웃! 또 워크아웃! 모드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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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가격은 싸다고? 얼마냐? 하나 오만 원 하나? 삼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만 육천 원이야. 만 육천 원. 에이 에이 에이, 그래도 좋아요. 예, 그래도 기분 좋네요. 제발 언트여라. <laughs> 근데 제가 트레 보상 받아가지고 아마 이거 트레일걸요? 예, 트레네요. 예. 이제 메가팩 두 개, 래플팩 두 개 나왔습니다. 이제 룰 브레이커스만 나오면 됩니다. 바란, 모드리치, 테슈테겐 나왔거든요. 라리가 아주 그냥 나오고 있습니다. 남생이 네오님 안녕하세요. 사공하자 메가팩 하겠습니다. 메가팩 이름처럼 메가하게 나왔으면 좋겠다. 메가팩 브라질 씨디엠. 오, 페르난도. 자, walkout 하나 더 가자. 룰 브레이커스 나와줘. 룰 브레이커스. 아, walkout 아니네. 멕시코 코로나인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벨라, 카를로스 벨라. 자, 이제 래플팩 두 개입니다. 여기서 제일 좋은 팩이에요. 아, 아, 레플팩이 이건 아니지. 아, 모라타 아니지. 자, 진짜 마지막 팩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룰 브레이커스까지 나와주면 저의 카드깡은 완벽합니다. 오늘 오늘의 마지막 카드깡 가겠습니다. Let's go! 제발! 아이, 에이, 안 나오네. 아, 룰 브레이커스 안 나왔어요. 아이, 뭐 그래도 뭐 충분히 만족합니다. 바란이 떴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합니다.
We are the playmaker, 게임을 지배하는 자, 바로 우리야. Playmaker, 승리를 향해 나가자. We are the playmaker.
예! 맨디도 두 번째, 맨디도 두 번째.
어떤 일들은 쉽게 풀리기도 하지만
몰래 와버리기 있습니까 이거?
세상엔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더 많아.
몰래 와버리기. 와, 영양가 오져버렸다. 아니, 내가 맨디를 팔았거든.
때로는 겁이 나고 때로는 두렵지만
근데 팔고 다시 살려니까 맨디가 오른 거예요, 가격이. 그래가지고 하, 어떡하지?
어려운 퍼즐들은 하나씩 맞춰가야 해.
쟤 너무 올랐는데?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정답은 간단했어요. 뽑았으면 돼. 뭐 어렵나? 뽑았으면 되지.
무섭고도 또 겁이 나더라도 지켜가겠어.
아닙니다. 형님도 곧 좋은 거 뜨실 겁니다. 와, 근데 나 오늘 진짜 장난 아닌데? 진짜 오늘 장난 아닌데? 진짜 ea 아들이 나오면 맨디 바로 들어갑니다.
찬란한 미래를 향해 갈 거야.
아, 형님 또 그래도 손절 치지 마시고요.
내 손을 잡아줘.
분명 좋은 거 뜨실 겁니다. 제가 기운을 보태드리겠습니다.
We are the playmaker, 게임을 지배하는 자, 바로 우리야.
다음에는 꼭 좋은 거 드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저는 일단 카드깡 여기까지 진행을 해봤고요. 오늘 워크아웃, 바란, tradable, 모드리치, tradable 만 천 원, 테어슈테겐, 원트, 그리고 숨어있었던 맨디까지 뽑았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 방송, 카드깡 방송과 푸챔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도 가능하면 방송 켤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방송했는데 여러분들 즐겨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재미있게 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하공바 안녕히 주무세요.
어떤 이들은 그냥 도망가라 하지만 때로는 맞서 싸워야 하는 일들도.